시대가 어려울수록 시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에게는 시대 초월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대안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키셨지요. 고통 중에 있는 애굽 백성들의 탈출을 위해서 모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모세를 통해 출애굽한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준비시키셨지요. 포로 백성들의 귀환을 위해서 다니엘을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영적으로 혼탁한 시기에 그 암흑기에는 사사들을 준비시키셨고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성경의 요셉과 다윗은 예수님을 대표하는 예표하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지요. 하나님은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 시대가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 뉴스를 보면 정말 하나님 세상 통치하고 계신 게 맞는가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은 지금 하마스와의 내전으로 관계의 골이 굉장히 깊어졌습니다. 국제 정세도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버드를 비롯해서 예일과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시위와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사망자가 4천여 명 가까이 되고 대다수가 어린이, 노약자들, 민간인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150명 이상이 인질로 잡혀 있지요. 가자 지구에는 물과 전기와 식량 공급이 다 차단됐습니다. 이제 그 피난민들이 30만 명이나 되는데 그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식량이 며칠 남지 않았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스라엘이 어려운 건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7장에 이스라엘의 상황도 매우 어렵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우상숭배가 너무 심하게 만연되어 있습니다. 풍요의 신으로 불리는 바알, 태양신으로 불리는 바알신, 먹이고 살려준다고 하는, 평탄케 해준다고 불리는 이 바알신, 그 신전 안에 창기의 매매들, 음란의 상징 아세라 목상이 세워졌습니다. 그곳에서 성매매가 너무 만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창기와 우상숭배가 웬 말입니까?
당시 통치자 아합 대통령은 역대 이스라엘의 왕 중에 가장 사악한 왕이라고 성경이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는 아주 잔인한 여왕이지 않습니까? 백성을 돌보고 나라를 평탄케 해주어야 할 왕과 왕비가 이 모양이니 국가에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서 나눴듯이 하나님에게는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전달할 선지자 엘리야를 준비시키셨지요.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언하지요. 그 메시지가 오늘 말씀입니다. 이 우상의 땅에, 이 창기의 땅에 이제 비도 안 오고 이슬도 안 올 것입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비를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지요? 못 먹고 살아요. 물이 없으면 못 삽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 심판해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그런데 이 가뭄 메시지를 선포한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지요? 그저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가뭄의 메시지를 듣는 아합은 한 나라의 절대 주권을 가진 왕이지 않습니까? 그 당시의 정황으로 볼 때 한 서민이 제 아무리 선지자라 할지라도 국왕의 면전에다가 민원을 신청하고 국왕의 면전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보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목숨 걸고 해야 되는 일이지요. 죽음을 각오해야 됩니다. 게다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이 열렬한 바알 팬이 돼버린 왕한테 저주를 선포한다? 이것은 왕을 무시하는 거고 왕을 경멸하는 행위입니다. 천하의 아합 왕이 엘리야의 이 가뭄 메시지를 들었다고 해서 눈 하나 깜짝하겠습니까? 왜냐하면 아합이 믿고 있는 바알 신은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하는 농작의 신이고 농사의 신이기 때문에 내가 믿는 바알 신은 비도 오게 할 수 있다. 우리 먹고 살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믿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지금 바알 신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엘리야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어느 정도로 보잘것없는 사람인가? 성경의 오늘 1절을 보십시오. 그냥 one sentence로 엘리야의 소개가 끝나버립니다. 그는 누구인가? 디셉 사람 엘리야다. 그냥 어느 동네 사는 누구다. 이걸로 엘리야 소개가 끝났습니다. 원래 성경에서는요, 누군가를 소개할 때 기본 프로필이 있지 않습니까? 역대 왕조를 소개할 때도 그 사람 누구냐, 그의 아버지가 누구고 어느 가문 출신인가, 그 정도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이력서에는 아무 가문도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누군지 알 수도 없습니다.
엘리야는 역대 이스라엘의 예언자 중에 가장 탁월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의 프로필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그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을 부각시킵니다. 평범한 엘리야는 낮추고 비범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왕 앞에 서서 자기를 소개하는데요, 덜덜 떨지도 않고 담대하게 자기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오늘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기가 섬기는 하나님이 누구인가? 세 단어로 표현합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뭐라 말하지요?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않을 것이다. 엘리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담대히 세 가지로 소개했습니다. 첫째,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의 통치자는 아합과 이세벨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이시다. 둘째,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는 바알이나 아세라처럼 흙으로 만든 신 아니다. 나무로 만든 신 아니다. 내가 믿는 여호와는 가짜 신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스리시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을 다스리시고 남한과 북한을 다스리시고 열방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말씀하시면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예언하신 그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뭘 예언하셨지요? 아합 왕에게 예언하셨습니다. 그 우상의 땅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에 가뭄이 있을 것이다. 회개하고 돌아와라. 엘리야는 아합이라는 바알 추종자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실컷 자랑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눈이 뒤집혀졌습니다. 아합이 화가 나서 외칩니다. 여봐라! 저 바알 신성 모독죄를 한 대머리 선지자 엘리야를 죽여버려라! 목을 베거라! 이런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진지하게 들으셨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아합이 죽을 걸 아셨어요. 아합한테 잘못 걸리면 죽잖아요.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엘리야를 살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엘리야에게 말씀합니다. 너 빨리 그릿 시냇가로 몸을 피신하거라. 그릿 시냇가로 도망가거라. 그곳에 가면 내가 시냇가에 물도 줄 것이고 그곳에서 까마귀를 통해서 너에게 고기와 떡을 공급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엘리야, 가뭄을 선포한 엘리야, 하나님의 말씀에 또 순종한 엘리야, 그릿 시냇가로 갔습니다. 예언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떡을 공급해 주시고 스테이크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원래 까마귀는 부정한 동물로 취급된답니다. 사람과 동물의 시체를 먹는 까마귀, 그것도 학자들에 의하면 아주 개걸스럽게 먹는다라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비둘기처럼 순진하고 깨끗한 새가 아니라 까마귀처럼 더럽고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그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에게 음식을 공급하셨을까요? 그것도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창조주이심을 보여주기 위함이지요. 두 번째, 하나님은 악한 동물의 본성을 선용하셔서 악한 동물일지라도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먹이시는 선하신 분이시다. 까마귀는 악하지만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엘리야의 아빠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보호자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시듯 엘리야의 아버지도 하나님이십니다. 내 자식이 아합에게 맞아 죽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 자식이 저 무식한 여왕 엘리야에게 따귀를 맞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자식이 굶기를 바라는 부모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 자식들이 살찌면 네 베둘레헴을 봐라, 다이어트 해라 잔소리하는 부모들은 있지만 계속해서 너무 진지하게만 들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자녀들의 필요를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식들의 필요를 채워주기를 원하세요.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은 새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얘들아, 공중에 나는 새를 보거라. Look at the birds in the sky. They don't plant or harvest. 새들은 농부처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걷어들이지도 않고 농부처럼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지 않느냐? 그러나 저 새들을 누가 먹이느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새들도 먹이신다. 너희는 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 chicken head들아. 죄송합니다. Chicken head는 없습니다. 우리 주님의 그 간절한 심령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새보다도 귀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두 명만 아멘 하시는데, 여러분, 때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너무 비관해요. 너무 룩 다운할 때가 있습니다. 너무 두려워할 때가 있지요. 그럴 수 있습니다. 목사님, 세상이 이렇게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제 5차 중동전쟁이 일어나면 성경이 예언한 것처럼 아마겟돈 전쟁으로, 핵전쟁으로 다 죽을 수도 있다는데 이제 어떻게 살지요, 목사님? 제가 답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차피 핵폭탄 맞으면 다 죽어요. 하늘나라 갑니다. 할렐루야. 제정신이 아니지요. 목사님, 마지막 때 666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를 못해서 먹고 살 수 없다는데 매매를 못하면 어떡하지요? 지금 세상의 거부들이요, 뉴질랜드 청정지역의 지하 땅굴을 깊이 파가지고 백화점 사이즈의 큰 저택들을 짓는답니다. 여러분, 우리 가서 거기 땅굴에서 같이 살까요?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666표를 받지 않고 매매가 안 되면 40일 금식하다가 우리 죽으면 하늘나라 갑니다. 할렐루야. 저도 40일 금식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잘못하면 머리 다 빠지고 손톱 발톱 다 빠지고 장애인 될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어요. 말이 쉽지 땅굴 파고 사는 게 쉽겠습니까? 먹고 사는 게 쉽겠습니까? 다 어렵습니다. 세상 사는 게 만만치가 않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아버지가 맞다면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던 그 가뭄의 땅 북이스라엘에 엘리야를 통해 그릿 시냇가로 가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거기서 물을 주신 하나님, 거기서 까마귀의 본성을 거스려서라도 엘리야에게 떡을 주시고 스테이크를 주신 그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좀 하세요. 여러분, 수년 전에 제가 박사과정 공부할 때의 일입니다. 학생이 돈이 어디에 있습니까? 매 학기 학비 걱정, 렌트비 걱정, 애들 간식 걱정, 가스비, 돈 나갈 때가 많지요. 돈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루는 학교 게시판에 학생들에게 식료품을 공급한다는 광고가 붙었습니다. 보자마자 눈이 커졌지요. 저희 아내와 함께 행정 오피스로 달려갔습니다. 저희 부부가 몇 시간을 기다려서 서류들을 제출했더니만 이거 서류가 뭐가 미비하니까 다시 가서 준비해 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준비해다가 몇 시간을 또 기다려가지고 행정부스에서 안내를 받았는데 한 장이 뭐가 잘못됐으니까 다시 갔다 오라는 거예요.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 갔다 왔는데 또 몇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침부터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고 배고프죠. 짜증나죠. 화가 났습니다. 행정 오피스에서 아내와 함께 투벅투벅 내려오는데 제가 저희 아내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거 식료품 지원 받지 말자. 왜요? 우리가 거지냐? 우리가 거지냐고. 안 받아. 에이씨. 화가 난 거죠. 터벅터벅 계단을 내려와서 저 앞을 보니까 회색 종이 한 장이 이렇게 구겨져 있는데 바람이 부는 대로 동쪽으로 갔다가 서쪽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종이 하나가. 가까이 가서 뭔가 하고 봤더니 1불이에요. 저는 순간 그 1불을 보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1불을 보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나만 봤나 누가 또 봤나. 그리고 그것을 딱 집었습니다. 1불을 들고 제가 손으로 가져오는 그 순간 묵직함을 느꼈습니다. 손을 열어봤더니 1불 속에 20불이 들어있는데 20불이 아주 경건한 포즈로 이렇게 가만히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돈 아니라고 별로 감동이 없으신데 그때 그 21불을 제가 보고 20불을 품은 1불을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시는 제 인생 비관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다시는 제 인생 거지 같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는 21불을 가지고 바로 정면에 보이는 파파이스에 가서 저희 아내와 치킨을 맛있게 뜯어 먹었다는 눈물 나는 간증입니다. 그럼 엘리야는 사역 초기에 하나님의 이러한 공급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을 드렸겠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 푸른 초장 그릿 시냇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광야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듯 공중에 나는 까마귀를 통해 아침과 저녁에 음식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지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 가장 값비싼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가장 소중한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서 끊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5장 4절의 말씀을 아시지요? 이 힘겨운 세상 무엇으로 이길 수 있답니까? 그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뭘 가지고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하나님을 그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담대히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는 성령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가나 우리를 지키시고 그릿 시냇가에서 물을 주시고 그곳에서 까마귀를 보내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어려운 형편을 하나님이 보시고 공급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오늘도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그 소원을 가지고 오늘도 담대하고 능력 있고 힘있게 승리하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